왜 이렇게 부동산 시장이 상승을 했을까? 이번 시장 상승이 얼마나 지속될까? 최근 시장 상승의 원인 그리고 시장 전망까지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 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똑띠님들. 오늘은 시장 흐름에 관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시장이 상승하는 분위기가 있어서 이 상승이 뭐지? 앞으로 더 갈까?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 시장 상승의 원인 그리고 앞으로 더 갈지 시장 전망까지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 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제가 현장을 굉장히 많이 다니는 건 이미 다 알고 계실 거예요. 2월 한 달 동안 이 열부기와 함께 시장을 돌아봤거든요. 가장 핵심이었던 발품지가 바로 잠실이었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 이후에 한 5일 만에 잠실을 갔었거든요. 2월 중순 정도 됐었는데 저희가 갔을 때만 하더라도 잠실 엘리트, 엘스, 리츠, 트리지움 전용 84제곱미터가 28억 원대 매물이 있었습니다. 물론 많지는 않았어요. 3개 정도가 남아 있었거든요. 내가 현금을 18억 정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면 그냥 바로 계약금 쏠 수 있는 그런 물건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불과 3월 초입니다. 그러니까 한 달이 안 된 거죠. 3주 만에 3억이 올라서 31억 원이 거래가 됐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때 정말 계약금을 쌌다라고 하면 3주 만에 3억을 벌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던 거죠. 엘리트가 구축이기 때문에 투자 매력도가 떨어진다라고 볼 수는 있지만 앞으로 더 오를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씀은 드렸어요. 바로 옆에 잠실주공 5단지 그리고 장미아파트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인근에 잠실 르엘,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까지 입주를 앞두고 있거든요. 신축이 입주를 하게 되면 덩달아서 오르는 신축 효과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벌써 31억까지 상승을 한 거죠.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는 이 잠실 엘리트 같은 경우에는 다른 강남에 비해서 전세가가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84제곱미터 전세가 10억에서 11억 정도였거든요. 근데 주변에 워낙 신축들이 많이 입주를 하면서 물량이 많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덜 올랐습니다. 방배동만 오더라도 훨씬 더 비싸게 18억 원대 전세가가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 차이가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저는 그래서 앞으로 2년 뒤에 잠실 84제곱미터의 전세가 최소 13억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봤습니다. 그러니까 투자금이 그때가 되면 더 줄어드는 거죠. 15억을 투자를 해서 4년 뒤에 33억까지 간다라고 하면 시세 차익 5억 원 정도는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투자 시뮬레이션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분위기로 봤을 때는 더 오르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갔다 온 데가 신길 뉴타운이거든요. 작년 12월에 근데 그때 탄핵으로 인해 가지고 분위기가 상당히 좋지 않았습니다. 그때 갔을 때는 신길이 상당히 좀 조용했었거든요. 대장 아파트 단지들 같은 경우에도 84제곱미터가 16억 원대 물건도 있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이번에 다시 갔을 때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진 걸 체감을 할 수 있었거든요. 일단 부동산이 엄청 바빴습니다. 계약하는 분들도 계셨고 여기저기서 전화가 굉장히 빗발치면서 한 군데만 갔으면 거기가 이제 거래가 많은 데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텐데 그게 아니라 저희가 몇 군데 갔을 때 정말 전반적으로 상당히 거래가 활발했고, 심지어 현장에서 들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지방에서 현금 6억이 있는데 갭투를 할 수 있는 물건을 신길동의 대장 아파트 단지에서 하나를 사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진짜 물건을 보지도 않고 바로 찍는 그런 현상까지 있다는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불과 2달 만에 현장의 분위기가 굉장히 달라진 거죠. 현장을 다니면서 느꼈던 거는 확실히 토허제 해제 이후에 서울 중심 지역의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 이거는 정말 팩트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부동산 시장이 상승을 했을까? 첫 번째 트리거는 당연히 토허제 해제입니다. 토허제 해제로 인해서 잠실 집값이 들썩이다 보니까 잠실에서 거래가 활발하게 일어났고, 이 잠실에 있던 가격 상승이 주변 지역으로 또 번져나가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 토허제 해제를 했던 거는 일부 재건축 단지들을 빼고 해제를 했거든요. 그중에 대표적이었던 데가 잠실주공 5단지 그리고 장미도 이번에 배제됐습니다. 그런데 토허제에서 빠진 재건축 단지들도 가격이 올랐어요.
잠실주공 5단지 같은 경우에도 가장 큰 평형이 이제 40억 원대를 바라보고 있거든요. 잠실 엘리트를 팔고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한 번 더 상급지로 갈아타는 수요가 발생을 한 거죠. 그런 수요가 일어나면서 거래량도 늘고 전반적으로 온기가 확산되는 분위기가 형성이 됐고, 심지어 신길까지도 온기가 확산이 됐다라는 거죠. 부동산 가격, 특히 서울의 부동산 가격은 강남이 정말 멱살 잡고 끌어올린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강남이 시장의 바로미터가 되고 강남의 집값이 올라야지 그 다음으로 B급지가 오르고 C급지가 오르고 등급별로 이렇게 가격이 상승하는 구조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토허제 해제로 인해서 잠실이 튀어다 보니까 이게 서울 전역으로까지 온기가 퍼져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이제 두 번째 이유는 금리 인하와 유주택자들에 대한 대출 규제 완화입니다. 이번 2월 달에 한국은행 금통위에서 또 한 번 금리를 인하하면서 국내의 기준금리가 2.75%로 떨어졌어요. 3% 아래로 떨어진 거죠. 거의 3년 만에 3%대로 떨어졌습니다. 아시다시피 기준금리는 부동산 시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다주택자들한테도 대출을 완화를 해줬습니다. 대출금리 인하와 다주택자들한테 대한 규제 완화로 인해서 유동성이 더 풍부해지는 효과가 나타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이유도 있습니다. 작년 말에 앞으로도 부동산 시장은 안 좋을 것 같다라는 전망을 했었는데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지난해 하반기에 국내 주식시장이 좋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올 초 국내 주식시장이 어땠죠? 미국을 제외한 중국, 신흥국, 그리고 유럽까지도 굉장히 주식이 좋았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역시 작년에 기저효과로 인해서 주식시장이 상당히 괜찮았어요. 주식시장과 부동산 시장이 떼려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거든요. 주식시장이 불었던 그 훈풍이 부동산까지도 영향을 미쳤다라고 보는 거죠. 정리를 하자면 부동산 시장 상승의 원인은 첫째, 토허제 해제로 인해서 강남 집값이 오르면서 풍선 효과가 나타났다. 두 번째, 금리 인하와 유주택자 대출 규제로 인해서 유동성이 공급되는 효과가 나타났다.
세 번째, 국내 주식시장이 반등을 하면서 이 또한 부동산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은 똑띠님들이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이번 시장 상승이 얼마나 지속될까? 이게 대세 상승으로 전환하는 시그널일까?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번 상승이 그렇게 오래 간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요, 이 온기가 전역으로 퍼져나가기에는 우리나라 경기 상황 자체가 좋지가 않습니다. 이번에 한국은행이 미국보다도 먼저 기준금리를 인하했거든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GDP 성장률을 1.5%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GDP를 하향 조정했다는 의미는 그만큼 우리나라 경기가 좋지 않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의 가장 핵심 수출 제품이 반도체인데 반도체 수출 단가는 계속 떨어지고 있고요. 물론 하이닉스가 선전을 하고 있지만 삼성전자는 여전히 체력을 회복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부동산 시장 상승이 지속되기에는 경기적인 펀더멘탈이 뒷받침해주지 않는다라고 보는 거죠. 작년 같은 경우에도 약간 비슷한 패턴이 나타났었는데 1분기까지 굉장히 안 좋다가 2분기, 3분기에 굉장히 급등했었어요. 그리고 난 이후에 이제 8월부터 정부가 대출 규제를 막으면서 또 거래가 꽁꽁 얼어붙었었거든요. 아마 이번에도 토호제와 대출금리 인하 때문에 반등이 일어나긴 했지만 이게 지속되기에는 조금 어렵다고 보고 있고요. 집값 상승이 본격적으로 나타나는 때는 내년부터라고 보고 있는데 빠르면 올해 4분기 정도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이유는요, 일단 공급 물량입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부동산 가격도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올해까지는 그래도 수요 대비 어느 정도 공급량이 받쳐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년부터는 서울의 입주량이 급감을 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가 올해 하반기부터 시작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우리나라 금통위 같은 경우에도 5월 달에 한 차례 또 기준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있고 올해 추가적으로 두 번 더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금리 인하 효과가 극대화되는 때 역시 올해 하반기쯤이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때부터는 이제 부동산 가격이 본격적으로 상승하는 그런 국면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지금 가격이 굉장히 급등을 하니까 깜짝 놀라서 패닉 바잉을 할 수도 있고 마음이 조급해지는 그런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지금 상승에 바로 따라 타는 거는 어떻게 보면 단기적으로 꼭지를 잡는 거다라고 이렇게 보거든요. 제가 작년 한 8월쯤에 대치동에 갔을 때 막 도곡렉슬이 4억씩 막 이렇게 올랐었는데 최근에 다시 갔을 때는 가격이 또 다시 빠졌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기다려서 숨고르기 하는 타이밍이 오면 그때 매수하는 게 더 적절한 타이밍이 될 것 같다. 이번에 나타난 이 토허제 해제 이후에 강남의 상승은 역시 강남이다. 똘똘한 한 채 트렌드가 강화되면서 정말 입지가 좋은 지역의 부동산은 안 떨어지는구나. 시장 분위기만 형성되면 더 갈 수 있다. 그런 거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시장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최근 시장 상승과 그 이유 그리고 전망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제 의견이 다 맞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저의 비율을 말씀을 드렸고 여러분들의 의사결정에 그리고 투자 결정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